제육 장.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 기록하였으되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고 큰 돌 세 켜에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은 그릇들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니라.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왕의 재산 곧 유브라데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어 그들로 멈추지 않게 하라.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내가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를 막론하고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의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메어 달게 하고 그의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가 소풍교회가 논현동으로 분립 이전을 하기 전에 저는 토요일 새벽마다 성도님들과 에스라서의 말씀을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분립을 하고 나서 또 이렇게 에스라서의 말씀을 가지고 성도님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에스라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성전을 새롭게 건축하는 과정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성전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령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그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풍교회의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성도님들의 귀한 헌신으로 이렇게 귀한 아름다운 예배당 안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름다운 예배당 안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저와 성도님들의 심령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지어가지는 그런 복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지금까지의 줄거리를 조금만 요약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약속대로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대 땅으로 돌아오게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무너졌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것을 명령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건축을 시작하자 예루살렘 주변의 대적들이 가만히 있지 않고 당시 페르시아 왕에게 거짓 모함을 하는 편지를 보내서 건축을 방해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 방해는 성공을 거두게 되었고 실제로 십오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다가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된 이유는 선지자 학개와 그리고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다시 성전 공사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이번에도 예루살렘 주변 지역의 관리들이 성전 공사에 대해서 보고하는 내용의 편지를 페르시아의 왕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 당시의 왕은 다리오 왕인데 다리오 왕에게 편지를 보내게 됩니다. 그 편지는 십오 년도 더 전에 거짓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함했던 그 편지의 내용과는 좀 다르게 나름대로는 객관적으로 공사 상황을 묘사하고 있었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편지에 대해서 다리오 왕이 보낸 답장 조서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제가 먼저 본문 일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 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일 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은 먼저 조서를 내려서 문서 창고를 조사하게 하였습니다. 문서 창고를 조사하게 한 이유는 앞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장했던 것처럼 고레스 왕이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돌려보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공사를 지시했는지 안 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어, 문서 창고를 조사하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에는 좀 발견할 수 있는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과거의 역사를 기록한 문서 창고가 페르시아에 있는 바벨론의 보물들을 쌓아둔 곳에 그 문서 창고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페르시아는 과거의 역사를 기록한 문서들을 보물과 같이 취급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도 역사를 기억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한 나라의 역사 안에는 그 나라의 뿌리가 있고 수많은 교훈이 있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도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성경의 여러 곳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역사를 기억, 기억하라는 말씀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여기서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기억하라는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기억하라는 것 이상으로 이스라엘과 온 세상을 향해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고 알라는 것입니다. 신명기에는 특히 그런 말씀들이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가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에 내가 너희를 인도해낸 것을 기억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거듭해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색내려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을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역사를 기억해야 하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만이 아니라 저와 성도님들 각자에게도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 삶에 어떻게 행하셨는지에 대한 그런 역사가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들, 나에게 주신 말씀들, 나를 인도해 주신 일들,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묵상, 묵상할 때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어떻게 인도해 오셨는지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묵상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절을 보시면 다리오 왕의 명령으로 문서 보관 창고를 조사했을 때 한 두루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두루마리에는 고레스 왕이, 어, 고레스가 왕이 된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내린 조서의 내용이 잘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삼 절에서는 고레스 왕이 직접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지시했을 뿐만 아니라 성전의 크기까지도 고레스 왕이 일일이 지정해 주었다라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높이를 육십 규빗, 너비 또한 육십 규빗으로 지으라고 말하면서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경비를 전액 왕실에서 부담할 것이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조서의 내용에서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레스 왕이 명령한 사이즈대로 성전을 건축했다면 이 에스라서에 나오는 두 번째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불리는데요. 이 두 번째 성전과 오래전에 예루살렘에 있었던 솔로몬이 지었던 첫 번째 성전 중에 어떤 것이 더 클까요? 그것을 비교해 볼 수 있는 말씀이 열왕기상 육 장 이 절에 나오는데요. 제가 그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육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솔로몬 성전은 높이가 삼십 규빗 그리고 너비가 이십 규빗이라고 기록하고 있고, 오늘 본문의 고레스 왕이 내린 조서에는 성전의 높이를 육십 규빗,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고레스 왕은 지금 짓고 있는 두 번째 성전을 이전에 솔로몬 성전보다 더 크게 지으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그것도 거의 두 배가 넘는 사이즈로 지으라고 하고 거기에 대한 모든 비용을 지불하겠다라고 약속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지금 짓고 있는 에스라서에서 짓고 있는 성전이 첫 번째 성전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훨씬 작습니다. 정말 보잘것없을 정도로 작아서 예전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 성전을 보면서 실망하는 내용이 학개서 이 장 삼 절부터 나오고 있습니다. 고레스 왕의 명령과는 달리 두 번째 지은 성전이 솔로몬 성전보다 훨씬 작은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분명히 고레스 왕이 약속하고 명령한 것과 달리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경비가 지급되지 않았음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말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성전을 이전보다 더 크게 지어라, 필요한 모든 경비는 왕실에서 모두 대겠다라고 말했지만 실제로 고레스 왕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사람 말은 믿을 게 못 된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 사람이 대제국의 왕이라고 할지라도 사람이 하는 약속은 믿고 의지할 것이 못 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성도들도 때로는 세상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위로를 얻기도 하고, 물론 위로를 얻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그 사람을 의지하고 그 사람의 말을, 그 사람의 약속을 의지하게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참 많이 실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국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고 의지할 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의 뜻과 다를 수는 있지만 그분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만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 응답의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고레스 왕은 조서에서 옛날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 바벨론 왕으로 옮겨졌던, 빼앗겼던 성전 기구들을 이스라엘에 돌려보내라고 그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다리오 왕은 이런 고레스 왕의 조서를 발견하고 예루살렘 주변의 총독들에게 그리고 관리들에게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방해하지 말라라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방해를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성전 공사에 필요한 경비를 주변 지역 어, 주변 지역의 세금에서 떼어서 주고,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필요한 물품까지도 공급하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예전에 고레스 왕이 경비를 줘라라고 했을 때는 경비가 지급이 되지 않았는데 이번 다리오 왕의 명령은 이행이 되었을까요? 정말 감사하게도 다리오 왕의 명령은 이전에 공, 고레스 왕이 했던 것처럼 공수표로 끝난 것이 아니라 어, 에스라 팔 장 삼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리가 또 왕의 조서를 왕의 총독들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넘겨주매 그들이 백성과 하나님의 성전을 도왔느니라. 예루살렘 주변의 총독과 백성들이 얼마나 큰 도움을 줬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렇게 주변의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돕는 모습을 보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가 사람을 믿고 의지할 필요는 없지만 정말 필요하다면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들어서 그분의 백성들을 도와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리오 왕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성전 공사를 도와준 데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십 절에 나옵니다. 다리오 왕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그들이 하나님의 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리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의 왕과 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페르시아의 왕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자신과 왕자들을 위해 기도하라고 부탁한 것은 분명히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방의 온갖 잡신들, 가짜 신들에게도 기도를 부탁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날에도 이런 신앙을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을 실제로 봤습니다. 하나님, 부처님, 공자님, 알라신이여 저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모든 신에게 기도하고 도와주는 신이 내 신이다라는 그런 열팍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꽤 많이 있습니다. 참 웃기는 일이지만 안타깝게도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와 비슷한 종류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설교를 하고 있는 저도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 기도를 할 때 물론 제가 뭐 알라신이나 뭐 부처와 뭐 알라나 부처에게 기도하지는 않겠지만 인맥이나 돈이나 평판같이 제 손으로 붙잡을 수 있는 것들을 의지할 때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런 신앙은 하나님도 믿고 다른 신들도 믿은 예루살렘 주변 백성들의 신앙과 본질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성도님들이 정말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 외에 내가 의지하고 기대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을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며 도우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리오 왕의 조서 덕분에 이후에, 이후에 이루어지는 성전공사는 문제없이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런 도움의 손길이나 상황의 변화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성도님들 또한 다른 사람이나 여러 가지 도움이 될 만한 상황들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기억하고 의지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믿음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서는 오늘 설교 처음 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까지 행하신 일들, 그분의 신실하신 인도하심과 약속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저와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어지신 역사를 기억하며 앞으로도 끝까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의 모든 걸음 가운데서 인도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세상에 붙잡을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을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